네, 오늘 하루 종일 시험을 좀 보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선 성적이 많이 안 좋아서 조금 우울해하고 계신 학생분들에게 먼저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요. 오늘 삼월 모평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새로운 교육과정에 들어와서 첫 보는 시험이기 때문에 큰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좀 없다고 봅니다. 대신에 학생들 스스로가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에 대해서 파악하시고 부족한 부분을 다시 메이크업 하시는 방향으로 가신다면 분명 남은 모의고사랑 수능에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요. 오늘 푸셨던 문제 중에서 미적분 관련해서 또는 수원 수투 관련해서 킬러 문항을 저랑 푸시면서 답안지랑은 좀 다른 방식을 보면서 또 답안지도 보시고 제 풀이법도 보셔서 여러분 걸로 만드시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랑 킬러 문항 문제 이제 풀어. 네, 우선 십오 번 문제입니다. 십오 번 문제 보시면 뭐 기역, 니은, 디귿은 써놨고요. 이제 그림을 보고 판단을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얘를 세타라고 놓으시면 코사인 세타 값은 아예 줬습니다. 맞죠? 문제에서 코사인 세타 값이 팔분의 일이라고 줬어요. 그럼 시작해 보시죠. 제일 먼저 요 각도를 A라고 놓으면 요 각도도 A가 될 거예요. 값. 괜찮으시죠? 그 다음에 요 각도를 B라고 놓으시면 요 각도도 B가 될 거거든. 근데 보실 거는 이제 원주각이 좀 활용됐을 거예요. 원주각이 요렇게. 요거에 대한 원주각이 A니까 당연히 얘도 몇이 돼야 되지? 그렇죠. 당연히 A가 돼야 됩니다. 값. 맞죠? 그리고 나서 또 요 호 에이이에 대한 원주각이 또 A거든요. 그럼 자연스럽게 얘도 얼마예요? A가 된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그 말은 이 에이이 길이랑 이씨 길이가 서로 어떻다는 겁니까? 같다는 겁니다. 값. 맞죠? 그럼 제일 먼저 뭐가 풀리냐면 니은이 풀리게 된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값. 괜찮죠? 그리고 나서 이 에이씨의 길이를 X라고 잡고 시작합시다. 왜냐하면 코사인 법칙 쓰실 수 있잖아요. 맞죠? 따라서 x제곱 이퀄 이십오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사십 곱하기 코사인 세타 쓰시면 되겠네요. 맞죠? 그럼 얘가 사십일에다가 마이너스 사십 곱하기 얼마냐면 팔분의 일이라서 얘가 삼십육이 되니까 아, x값은 육이 된다는 걸 아실 수 있으니까 기역은 또 참이 된다는 거 아실 수 있어요. 값. 그 다음 마지막 디귿이 포인트인데 디귿은 이렇게 잡으시면 어떨까? 지금 이 디 값을 물어봤거든요. 요 길이 값을 물어봤어요. 이 디 값을요. 근데 저, 저는 개인적으로 요게 좀 보였으면 좋겠어. 무슨 말이냐면 요 삼각형을 보시면 이 삼각형의 한 외곽의 크기 이퀄 얼마냐면 A 플러스 B가 될 거거든요. 왜냐하면 삼각형의 한 외곽의 크기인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합과 같잖아. 근데 얘도 보시면 얼마예요? A 플러스 B예요. 그쵸? 다시 말하면 아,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서로 또 같아져요. 다시 말하면 이 D 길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우리는 이 A 길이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 값. 맞죠? 그럼 이제 오케이, 끝났죠. 왜? 요 삼각형에 대한 코사인 법칙을 쓰실 건데 포인트는 이제 뭐예요? 얘가 세타면 원에 내접하고 있기 때문에 얘가 얼마냐면 요 크기 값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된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값.
그쵸? 그럼 자연스럽게 코사인 먼저 구해볼까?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다시 말하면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니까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 된다는 걸 아실 수 있겠죠. 따라서 실제로 구해보시면 요 길이가 아까 육이었잖아. 그치? 그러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요 값을 a라고 놓고 푸셔도 괜찮겠지. 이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따라서 디귿을 풀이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겠네요. 삼십육 equal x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에다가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 아실 수 있겠네요. 맞죠? 따라서 x제곱 equal 십육이 된다는 거 아실 수 있으니까 x equal 사가 될 겁니다. 사. 따라서 어, a라고 넣어야 되죠? 예, 따라서 얘는 틀렸네요. 요렇게 기하 파트에서 여러분 좀 기하가 이번 시험에서 좀 어렵게 나오긴 했었어요. 특히 이때 풀어드린 이십일 번 같은 문제들이 좀 어려웠는데 기하 같은 부분들에서도 한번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을 어떻게 적용해야지 조금 더 잘 풀이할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시는 기회가 됐으면. 이십일 번 문항입니다. 이십일 번 문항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시험에서 제일 어려웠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이 느끼기에도 조금 어려웠을 부분들이 많았어요. 도형에서. 같이 한번 보시면 자, 문제는 다 나와 있거든요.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저는 조금 주목했던 게 왜 large R 제곱 마이너스 small r 제곱일까? 라는 부분에 좀 주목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얘를 분배하게 되면 결론 어떻게 될 거냐면 사 large R 제곱 곱하기 사인 제곱 뭐 씨에이비 얘를 세타라고 해보죠. 세타 마이너스 사 small r 제곱 사인 제곱 세타 이거를 구하라는 거거든요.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여기에 루트를 씌운다고 한번 해봐. 그러면 이 알 사인 세타가 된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어디서 많이 봤던 거지? 그치? 뭐예요? 사인 세타분의 A 뭐 이런 거잖아. 맞지? 얘가 뭐 이 알 이렇게 됐던 거잖아. 값. 다시 말하면 사인 법칙을 이용하라는 거거든요. 지금. 이해되셨죠? 근데 좀 어려웠던 부분 학생들이 이런 부분이 좀 어려우셨을 거예요. 얘가 지금 이분의 일인 건 알겠어. 왜냐면 문제에서 일 대 삼 내분한다 그랬거든. 그럼 얘가 이분의 삼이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시작하기가 되게 어려운 거 있지. 무슨 말이냐면 아무 길이도 안 나와 있어요. 밑변 말고는. 그래서 좀 어렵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셨을 텐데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자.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얘가 세타기 때문에 지금 우리의 포인트는 요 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기 위해서는 이 길이값이 나와야 돼요. 지금 값. 공감하시죠? 그래야지 사인 세타분의 얘 쓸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직각삼각형이 있으니까 얘를 x라고 한번 놔봅시다 한번. 그럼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요 길이값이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될 거예요. 값. 괜찮죠? 그리고 나서 또 이 삼각형 씨에이치비에 대한 피타고라스를 쓰시면 요 길이 equal 루트 x제곱 플러스 얼마? 그렇죠. 플러스 이가 된다는 거 아실 수 있겠죠. 요렇게 피타고라스를 쓰는 거지.
괜찮으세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제 쓸 수 있어요. 요 삼각형에 대한 세타랑 길이를 아셨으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죠? 아, 이 비씨, 다시 말하면 루트 x제곱 플러스 이 equal, 맞죠? 이알 곱하기 사인 세타가 되는 겁니다. 각. small r이죠? Small r. 요렇게. 괜찮으시죠? 그럼 양변을 제곱하시게 되면 x제곱 플러스 이 equal 사 곱하기 r제곱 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 거죠. 아, 그럼 뭔가 꼴이 비슷하게 나오지 않았을까? 요렇게? 그렇지. 여기서 응용하셔야 되는 거지. 그 다음 이제는 어떤 삼각형을 써야 되냐면 큰 삼각형을 써야 돼요. 요렇게요. 각. 맞죠? 근데 어떤 각을 써야 되냐? 근데 문제에서 얘랑 얘랑 평행하다고 줬었거든 지금. 그러니까 얘가 세타면 수선의 발을 그어보시면 요렇게 요 길이도 세타니까 요 길이가 파이 마이너스 세타입니다. 그러니까 아, 우리는 어떤 길이가 필요해 이번에는? 그렇지, 요 길이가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얘분의 얘를 쓸 거잖아, 각. 괜찮으시죠? 그럼 어떻게 해볼까? 이렇게 한번 해보자. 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지금 닮음이거든요? 그쵸? 오케이? 근데 닮은 비는 일 대 이예요. 일 대 이. 그쵸? 그러니까 요 길이가 일이 된다는 거거든? 그럼 자연스럽게 어? 얘가 x니까 얘 몇 x? 요거는 이엑스가 된다는 거 아시겠죠? 값. 그치? 그럼 똑같이 피타고라스에 의하면 얘도 얼마야? 얘가? 루트 얼마죠? 음, 사 엑스제곱 플러스 일이 되겠지, 값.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요렇게요, 값. 괜찮으시죠? 그럼 이제 아, 피타고라스 쓸 수 있겠지. 얘가 얼만데? 삼이잖아, 삼. 삼이랑 얘랑 피타고라스 쓰시면 얘 얼마야? 루트? 얼마입니까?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사 엑스제곱 플러스 얼마가 되죠? 팔이 되겠네요, 값. 요렇게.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따라서 아, 얘분의 얘 또 사인 세타 쓸 수 있잖아. 요 삼각형에 대해서. 맞죠? 따라서 그대로 접근하시면 루트 사 엑스제곱 플러스 팔 equal large 이알 사인 세타. 어차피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얘는 사인 세타랑 똑같잖아, 어차피. 맞지? 따라서 제곱하시면 사 엑스제곱 플러스 팔 equal 사 large r 제곱 사인 제곱 세타가 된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고요. 따라서 여기서 얘를 뭐 하는 거지? 빼는 거니까 빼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얘 빼기 얘니까 삼 엑스제곱 플러스 육이 될 겁니다. 값. 괜찮으신가요? 여기까지? 얘가 얼마래? 오십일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x제곱 값은 십오가 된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값. 괜찮죠? 이처럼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몰라서 좀 어려웠을 거예요. 막상 보면 어렵진 않잖아, 학생들. 그쵸? 이렇게 푸는 방법도 좀 보시고, 특히 이 문제가 풀려면 사인 법칙도 아셔야 되고 또 비율 관계들도 많이 나오니까 꼭 복습하시면서 본인 걸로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좀 더 좋겠습니다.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양수 A에 대해서 일단 일 차 함수가 에프엑스인데 얘가 지엑스래요. 오케이. 근데 지엑스는 그 값을 갖지 않는데, 그 말은 지프라임엑스가 영이 되지 않거나 또는 영이 되더라도 부호가 바뀌지 않는다는 소린 거잖아. 값. change가 맞지? 근데 오케이. 일단 integral 구간에 x 있으니까 x 밑에 있는 똑같은 숫자 영을 넣어보자. 영을 넣어보면 지영은 영이거든요. 그 말은 아, 얘 나가립니다. 아무 의미 없어요. 값 맞죠? 뭐만 구하면 돼? 얘만 구하면 된다는 소린 겁니다. 값. 괜찮으시죠? 그럼 실제로 한번 구해보자. g'x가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g'x가 t 대신에 x를 넣어주시면 되는 거니까 얘가 g'x가 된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값. 이렇게요. 값. 맞지? 근데 풀이식을 보니까 막 복잡하게 써있는데 복잡할 필요 없어. 잘 봐봐. 따로따로 생각해봐. 얘는 어떤 그래프냐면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거든요. 근을 어디서 가냐면 마이너스 이랑 이에서 가져요. 그 다음 얘 그래프는 이제 학생들이 좀 고민했던 게 일 차 함수의 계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좀 걱정을 했을 텐데 아무 의미 없습니다. 왜냐하면 양수가 돼도 대칭 때리면 어차피 절대값 되는 거고 음수가 돼도 어차피 절대값 되는 거거든. 값. 그치? 그러니까 얘는 어떤 그래프냐면 이런 그래프인데 얘를 a만큼 내린 거래요. 양수 a만큼 값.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는 그래프냐면 요렇게 내려왔겠지. 이렇게 값. 맞죠? 그리고 나서 여기 뭐 알파, 여기 베타에서 또 영이 되거든요. 근데 포인트는 여기야. 극값을 갖지 않는다는 거 우리 너무 많이 했어. 무슨 관? 그렇지. 중근관계잖아. 중근관계. 그 말은 마이너스 이랑 이에서 부호가 안 바뀌려면 얘도 얼마가 돼야 된다는 소리야? 그렇지. 마이너스 이랑 이가 되면 된다는 소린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얘 축방은 x equal 빵이었던 겁니다. 값. 괜찮으시죠? 마무리 지어볼게요. 그럼 결론은 뭐냐면 지금 지이가 오라는 거니까 지이를 써보시면요. 지이 equal integral 영부터 이까지만 하면 된다는 소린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얘가 t제곱 마이너스 사는 괜찮은데 얘 값을 가져가야 돼요. 이제 t로. 그치? 근데 얘를 보니까 그래프가 어때요? 영을 기점으로 그래프가 다르지. 이렇게 이렇게. 그치? 그럼 어떻게 잡을까? 되게 쉽겠지. 왜냐면 일 차 함수니까 x가 영 이상에서는 뭘 가져가셔야 돼? 기울기를 m이라고 하시면 얘는 이를 근으로 가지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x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m일 거예요. 기울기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나니까 이렇게 되겠죠. 우리는 뭘 쓰셔야 돼? 그렇죠. 요걸 써야 돼. 영 이상이니까. 맞죠? 그래서 그대로 대입하시면 m 곱하기 얘가 t 마이너스 이에 dt를 구해보시면 될 겁니다. 값. 이해되셨죠? 얘가 얼마 나와야 돼? 얘 값이? 오가 나와야 된대요. 값. 괜찮으셨죠? 이 오 값을 구해보시면 m 값을 구하실 수가 있어요. m 값이 얼마 나오냐면 m 값이 사분의 삼이 나올 겁니다. 사분의 삼. 얘가 알고 보니까 아 사분의 삼이었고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었던 거예요. 값. 괜찮으시죠? 그럼 끝났네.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뭐지? 마이너스 g에 마이너스 사니까 구하라는 거는 마이너스 integral 영부터 마이너스 사까지. 맞죠?
마이너스를 하시게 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부터 영까지 적분하시면 되겠지? 뭐를 적분하시면 돼? 아까 우리 했던 거 t제곱 마이너스 사부터 그 다음에 조심하실 거 마이너스 사부터 영까지니까 이번에 누구 쓰셔야 돼? 그렇지, 얘 쓰셔야 돼요. 지금 값. 맞죠? 따라서 마이너스 사분의 삼 곱하기 이티 플러스 이 디티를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요. 값. 괜찮으시죠? 얘를 계산하시면 정답이 십육이 나오게 됩니다. 뭐 어렵게 푸실 필요 없이 근을 갖지 않는 거니까, 아, 극값을 갖지 않는 거니까 중근이면 된다. 그 다음 이십구 번입니다. 이십구 번 보시면 조금 계산식이 좀 난해하긴 했었어요. 근데 어, 개인적으로 되게 좋았던 문제라는 생각은 듭니다. 왜냐하면 원의 중심과 현 이런 관계들이 많이 나오거든. 문제 읽어보시면 이 두 개를 찍었고요. 이 원의 중심이 뭔지 모르니까 이 원의 중심을 A, B로 잡을 수 있는 거지, 이렇게 값. 괜찮으시죠? 그리고 나서 문제 읽어보시면 여기에서의 접방과 얘가 수직이라고 돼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의 접선이 미분한 다음에 이 대입하시면 얘가 사 엔 나오거든요. 사 엔. 따라서 얘 엘엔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 엔분의 일에 뭐 어쩌고저쩌고 될 겁니다. 이렇게가. 괜찮으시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이 원의 넓이를 이 등분한다 그랬거든요. 이 등분한다는 건 결론은 뭐냐면 원의 중심을 통과하면 되는 거잖아, 값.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렇게 선을 한번 이어볼게요. 요렇게요, 값. 그럼 얘는 수직되는 거 아시겠죠? 왜냐하면 원의 중심은 접선과 수직으로 만나니까. 괜찮으시죠? 오케이. 그러면 얘는 얘랑 수직이니까 요거랑 수직이잖아, 지금. 맞지? 따라서 요 일 번이라고 해볼게. 요 일 번에 대한 직선의 방정식이 나왔습니다. 얼마냐면 y equal 얼마예요? 기울기가 얘니까 수직이니까 사 엔 엑스 플러스 y절편 이 엔이니까 이 엔 제곱. 요게 일 번 직선의 방정식이 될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풀 겁니다. 요렇게 두 개를 이어보시면 맞죠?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요 선이 이 원의 중심의 현입니다. 현. 현이 되니까 우리가 요렇게 직선의 방정식을 이 번을 긋게 된다면 얘는 당연히 수직이 될 거예요. 값. 괜찮죠? 그 결론은 일 번과 이 번에 뭘 찾는 거야? 교점을 찾는 걸로 접근하는 거지, 맞죠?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요 두 개의 중점이니까, 왜냐하면 원의 중심을 현을 이 등분하잖아. 그치? 그럼 요점의 좌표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될 거예요. 둘이 더한 다음에 중점 내니까 n, 삼 엔 제곱이 될 겁니다. 값. 그러면서 얘의 기울기가 얼마냐면 얼마예요? 얘 빼기 얘니까 이 엔분의 얘가 이 엔인가? n이겠네. n 값 맞죠? 기울기가 n. 그럼 얘 수직이니까 얼마야? 기울기가? 그렇죠. y equal 마이너스 n분의 일에 x 마이너스 n에 플러스 삼 엔 제곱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일 번 그래프인 이 직선의 방정식과 이 번 그래프인 마이너스 n분의 일 x 플러스 일 플러스 삼 엔제곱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가, 교점의 x좌표가 a가 되는 거잖아, 값. 이해되셨죠? 따라서 넘어가시면 얘가 사 엔 플러스 n분의 일 x, 넘어가시면 얘가 얼마입니까? 어, 일 플러스 n제곱이 되겠네요. 맞죠? 따라서 x를 구해보시면 x equal 사 엔 플러스 n분의 일에 일 플러스 n제곱이니까 분모 분자 n 곱해주시면 사 엔제곱 플러스 일분의 n세제곱 플러스 일이 될 거예요, 값. 따라서 얘가 뭐지? 얘가 a가 되겠지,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요 a 값을 아무데나 대입하셔도 괜찮습니다, 값. 이해되셨죠? 그러면 b가 좌표가 나오겠지. 이거의 y 좌표가요, 맞죠? 얼마냐면 사 엔제곱 플러스 일분의, 맞죠? 그 다음에 사 엔제곱 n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엔제곱 이렇게 나올 거예요, 값. 괜찮으셨죠? 따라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결국 이 기울기를 물어봤거든요. 무슨 기울기냐면 영 콤마 영을 지나면서 영 콤마 영을 지나면서 기울기니까 a분의 b가 기울기잖아. 따라서 여기다가 n을 곱한 거에 limit를 씌우라는 거죠, 값. 괜찮으시죠? 여기까지. 요거 limit 그대로 a에 대입하시고 b에 대입하시면 이분의 삼이 나올 겁니다. 따라서 정답이 오가 된다는 걸 확인해 보실 수. 마지막 삼십 번입니다. 같이 보시면 삼십 번 풀이식 한번 보셨나요? 실제로 제가 문제를 한번 설명드려 볼게. 그래프는 다 그리셨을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요렇게 생긴 에프엑스가 있었을 텐데 이 에프엑스가 x축과 만나는 세 점이 나와 있었다는 소린 거죠. 얘가 얼마냐면 영, 얘가 얼마냐면 n, 얘가 얼마냐면 삼 엔 이런 식으로요. 삼 엔제곱 이렇게요. 값. 괜찮으시죠? 그리고 나서 얘 그래프를 에프에이엔이니까 얘가 극각 갖는 에이엔인 거잖아. 따라서 얘랑 만나는 교점의 좌표, 얘가 뭐예요? 요 점의 좌표가 비엔인 거죠, 값. 맞죠? 근데 결론은 에이엔과 비엔을 n으로 나타내라는 거거든, 지금. 그러니까 실제로 얘를 미분해서 에이엔이 몇인지 대입하는 게 풀이식 과정입니다. 근데 그거는 노가다야. 그렇게 누가 풉니까, 시험 때, 맞지? 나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풀어볼게. 잘 봐봐. 요 점의 좌표를 뭔지 모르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알파라고 한번 해보자. 알파. 괜찮으시죠? 그럼 잘 봐봐. 원래 에프엑스는 어떤 식이었냐면 x, x 마이너스 n, x 마이너스 삼 엔제곱이었거든? 근데 이 x, 에프엑스랑 알파의 교점이 에이엔과 비엔인데 에이엔이 중점이었잖아. 중근이었잖아. 그 말은 한쪽으로 이항시키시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알파 equal 엑스 마이너스 에이엔의 제곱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비엔 아닐까요? 값? 다시 말하면 알파만 이항시켜 주시면 얘가 엑스 마이너스 에이엔의 제곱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비엔 플러스 알파가 되겠지. 그러면 뭐야? 얘 전개한 거랑 얘 전개한 거에서 차수의 계수만 비교해주면 에이엔과 비엔을 구하실 수 있다는 소린 거죠. 맞습니까? 실제로 얘를 전개하셔서 이 차식의 계수랑 얘 전개한 이 차식의 계수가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이해되셨어요? 실제로 해보시면 이엔, 아, 이에이엔 플러스 비엔 요게 이 차식의 계수거든요. 요게 뭐랑 똑같냐면 얘가 삼 엔 제곱 플러스 n이랑 같게 돼요. 괜찮으시죠? 그 다음 일 차식의 계수도 있었겠지. 에이엔 제곱 플러스 이에이엔 비엔 요게 일 차식의 계수거든요. 얘도 요거에 관한 일 차식, 요거 전개했을 때 일 차식이니까 얘가 삼 엔 세제곱이 나오게 돼요. 값. 괜찮으시죠? 따라서 실제 얘는 둘 어떻게 돼? 연립하시면 더 빠르게 풀 수 있겠죠. 가 맞죠? 실제로 연립하시면 에이엔이 뭐 나오냐면 이분의 삼 엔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엔이 나올 거예요. 값. 맞죠? 그러면 요걸 또 대입하시면 비엔도 구하실 수 있잖아. 값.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따라서 실제로 구해보시면 limit n 세제곱분의 an 곱하기 비엔이잖아요. 실제로 계산해보시면 얘가 뭐 이분의 삼 엔 뭐 세제곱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맞죠? 따라서 얘가 이분의 삼이 돼서 정답이 오가 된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맞죠? 풀이식이 있는 대로 극값 구해서 대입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푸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고 시험에서 좀 더 현실적인 거죠. 맞죠? 다시 한번 오늘 시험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다시 한번 복습하셔서 사월과 유월 또는 수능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